うん、じゃあ探索。
얼마까지 뜯어지나 한번 볼까? <laughs> 여러분의 한계를 보여주세요. 제가 먹고 살기 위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先制攻 撃チャンスだ。
아, 젠장아, 얘는 도움이 안 되잖아.
スカール、みっともないやつめ。
컬, 스컬이 멍청아. 재워 그냥.
まだやれるみたい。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まだ終わらないぞ。
스컬 한 번 더 믿어준다. 자고 있는 데서만 빗나가지 않겠지. 오케이.
スカルもっとだ。スカルがやられた。
잘가.
助けが必要だぞ。あいさすがジョーカー、華麗だ。
미친 것 같아요.
向こうの方が戦力が上よ。
100%야 100%.
無理はしないで。
어떻게 100%가 <laughs> 가능하지? 거의 100%인데 인형?
ペルソナ。これで
말이 돼?
ペルソナ。ここはペルソナで。これでどう？
항복 안 하나?
地球王子
지탄.
敵全滅。さすがジョーカー。うん、ご苦労様。
스쿠카자를 깔고 갈 수 있게 해야겠다 진짜. 스쿠카 오토 같은 거 걸 수 있게 하든가 그런 게 좋을 것 같네요 진짜.
かなり手強い相手だったな。
와라.
この
暴いてやる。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ナイスヒット。いい攻撃だ、スカル。
음.
まだ終わらないぞ。点つけるんじゃないか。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터치.
相手にタッチ。
플래시고.
クイーンが敵を撃破。
잠깐만. 얘만 남았다고? <laughs> 너
敵ダウン。
오랜만에 보는데 우리 대화 한번 해볼까? 후원 좀 해주시겠습니까? 생계를 위해서. 1953원 후원 감사하시고요.
やるではないか。
안즈님 1953원 감사합니다.
やるではないか。
오, 안즈님. 제가 소중히 소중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아, 뭐야. 형이 거기서 왜 나와? <laughs> 어?
敵残り2体。油断するな。敵を撃破。スカルもっとだ。
これでしばかれ足りねえ。
우와!
ダウン。
매기도 아니겠지? 설마 매기도 아니겠지? 컨셉. 깜짝이야, 씨. <laughs>
よし、ここから反撃だ。弱点つけるんじゃないか。敵ダウン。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
抵抗は無駄よ。
공이 두 개 올라갔네. 아, 비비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성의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아, 뭐야. 고작 2500이야?
次に行きましょう。鮮やかな勝利だ。
몬스터한테 후원받는 <laughs> 스트리밍이네, 보통. 아, 보통이래. 본격.
お、
키픽으로 열고. 기억력 조끼 이거 필요 없는 거 아닌가? 필요 없다기보다 전에 얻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남성용이구나. 이건 끼고 있는 건가? 응? 아니구나. 아, 파는 건데 내가 안 샀던 거구나. 이거는 아무도 안 입고 있어.
대강 된 것 같아요. 헷갈린다 막. 유스케가 102짜리 끼고 있고, 회복은 하자. 하나 안 입고 있었네요. <laughs> 빨강선 하나 있는데 저거는 지도가 뭔가 좀 특이하네. 내가 안 가본 데가 여러 군데 있는 것처럼 표시가 되는데. 이제부터 가보죠. 세이프룸 넘어서 저장 또 하고 싶은데. <laughs> 마서. 여긴 또 뭐냐?
おっと。
저 녀석이 있잖아. 또 험한 꼴 당하는 건 사양이라고. 어떻게 할까? 가자.
わかった。
죽은 줄 알았어.
んだよそれ。
안 그래도 죽을 뻔했거든? <laughs> 적이야 아군이야 대체. 얼마 안 남았어.
ああ、もう。
아이고야. 아! <laughs> 또 나왔어 이거. 에이, 누가 신성한 곳에서 소란을 피우느냐. 여기는 왕의 무덤. 왕의 잠을 방해하는 자는 누구든 용서하지 않는다. 아까 쥐로 만드는 애잖아 이거. 근데 혼자 안 나오고 여러 명 같이 나오지? 오히려 여러 명 같이 나오면 더
弱点狙いは無理そうだな。
그건데. 저한테 불리해요.
いいと、いい攻撃だ、スカル。
바톤 터치해서 세게 때릴 만한 게 있나? 아니야, 그냥 바로 타루카자 넣어버려.
ほらよ。
パンサーがネズミ状態だ。これでは手も足も出んぞ。ガキめ。
와, 쥐한테서 체력 뽑아가네.
はあ。
근데 오히려 다행일지도 모르는 게,
弱点狙いは無理そうだな。ヨハンナ。さすがクイーンだ。
僕が相手をしてやる。
약점 찌르면서 딜하려고 했거든요 이거. 잘 됐네.
この攻撃光ってね。バトンタッチでさらに追撃だ。
터치하고.
弱点をつけるな。
부후 말고, 부후를 할 거면은 부후 마부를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약점 찌르기. 아! 미스가 왜 나 거기서!
誰か手当てを。
아, 나 진짜. 마부가 미스가 나는 게 이게 뭔 소리입니까, 이게. 와. 이상한데?
とど
뭔가 내가 의도한 대로 안 되는데, 이게. 기름 콩알만큼 나오고. 살려야겠다. 너무 빨리 죽었어요, 제가.
め。こんなこともあろうかと。マジごめん。
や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이게 아니지. 정면격파. 아, 미치겠네. 왜 자꾸 얘만 쥐로 만드는 거야.
ペルソナで。
어, 뭐야. 아, 얘 간략점이었지? 맞아, 기억났다. 얘 간략점이었지?
敵ダウン。
때리고.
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
어차피 얼마 달진 않을 거. 바톤 터치 해가지고 때리기 훨씬 나아요.
まだ終わらないぞ。
빵.
ナイスヒット。いい攻撃だ、スバル。
322? 잠깐만, 턴 어떻게 돼? 턴, 아, 잠깐만. 제가 먼저면 불안한데 저거 분명히 또 그거 쓰는 거 아니야? 300 다는 거 쓰는 거 아니야? 아, 차라리, 아, 몰라, 죽어 그냥! 아, 소환한다. 다행이다. 이건 끝났죠.
これでどう？
에?
スカ、大丈夫か？体力に注意だ。
아, 미친 거 아니야? 왜 이게.
おお、
어떻게 되겠네. 내가 정리하는 게 낫겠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돈 내놔 하고 싶은데 안 될 거야 아마. 성의에 달렸지.
ガキですね。
안 돼요.
そいつはダメだ。話にならないぞ。
보스전은 안 돼.
これで終わり
약점을 모를 때나 이게 안 먹혔지.
だ。我が 輩らしいスキルだな。
힘들었지. 이제는 별거 아니에요. 질풍가도 킬? 글쎄.
新しい技覚えたよ。
우중충한 하늘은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빼, 빼, 빼. 여기서 성질 부려서 좋을 건 없어 <laughs> 이러고 있는데.
研ぎ澄ませ。感じるぞ。
이런 곳에 아누비스상이 있네. 가지고. 고양이는 그냥 힐 셔틀이죠 뭐. 훌륭한 힐 셔틀이죠. 깜짝이야. 뭔 소리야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感じるぞ。
오!
正体を見せろ。
読んでくれません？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
뭐 표시도 안 되게 나오고 있어.
食らいなよ。しばかれ足りねえってか。
ガール、みっともないやつめ。
커라, 또 시작했냐?
止めきれなかったか。
어떡하지? 나 쟤 잡고 싶어요. 오른쪽에.
狙い通りというやつか。
아, 근데 이게 들어온단 말이지.
さすがクイーン、鮮やかだ。
아파. 근데 왜 얘만 맞았지? 평타 쳐야 되나?
いけ。 Great! ナイスな立ち回りだ。まずい、スカルダウン。ジョーカー、大丈夫か。
<gasps> 우와!
ジョーカー、体力やばい、注意しろ。
큰일 날 뻔했다. 뭔 상황이야 이게? 왜 그래 나한테?
敵を撃破、スカルもっとだ。無策じゃないわよ。敵全滅。クイーン、かっこいいぞ。
아, 이럴 거면 그냥 눕히고 할걸. 난 쟤 돈 뜯으려고 했는데 잘 안되네.
さて、
지금 레벨 몇이야? 쟤 언제쯤 잡을 수 있는 거야? 레벨 몇이야 우리? 33? 36이었죠 저거. 와, 아직도 멀었네.
どこかに。何か。
뭐야 이건. 언제 이런 게 있었어 이거. 와, 여기 좀 기네. 저장하고 올 걸 그랬나? 금방 끝날 줄 알고 그냥 왔는데 의외로 기네요 여기. 아니다, 다 왔다. 이 관짝이 열리지 않는다면 여기네.
ね
언제 봐도 장관이군 이러는데. 네. 여기만 가면 되는 거야? 다른 데 다 갔나? 저긴 뭐야? 왜 여긴 빵꾸난 거야? 아니, 길을 만들려면 끝까지 만들 것이지 왜 빵꾸를 냈어? 이거 발사하는 건가? 안 한 사람이 여기서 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가 보다. 전에 안 했던 사람은요? 그럼 일로 가서
何 か。どこかに。
문을 넘어서 뭐지, 이 통로는?
感じるぞ。
불안하게 지리? 일로 와서
何か。
여기서 아, 다 왔다, 다 왔다. 여기로 가면은 됩니다.
ジョーカー、宝箱があるよ。
거기다가 보너스까지 하나 딱 놔주고 갔네. 가져가라고 이거. 이그니스 링.
見える。
그게 뭐지? 비호의방.
研ぎ澄ませ。どこかに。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뛰어내린다? 여기를?
どこかに。
올라가고 점프하고 올라가고
感じるぞ。見える。
이 위로도 가야 되는 거야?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研ぎ澄ませ。
올라가고. 와, 이거 진짜 페르소나는 멀쩡한 RPG 게임이니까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안 떨어지게 하는 거지. 다크 소울을 쓰면 나 지금 벌써 떨어져서 한 10번 죽었어요. 여기 떨어져가지고. <laughs> 다크 소울하고 너무 비교된다. 떨어지지 않아요. 이런 데 있어도.
何か。
진짜 안 좋은 기억들이 막 되살아나려고 하는데 지금 그런 일도 있었지.
宝箱発見だ。きっといいものが入ってるぞ。
완전히 찌든 고대 방어구.
どこかに。
완전히 찌든. 우리 메이드 선생이 할 일이 점점 늘어가네. 좋네요.
感じるぞ。
다 한 듯? 이게 마지막일 거야 아마. 아, 아직 이거 안 했구나. 퍼즐 맞추기 마지막 퍼즐.
ねえねえ。
하나도 모르겠어 하는데. 뭐 적당히 돌려서. 이게 무슨 방향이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하고 얘는 이쪽인가? 아? 아니야. 얘가 이쪽이야. 얘가 이쪽이고, 얘가 이쪽이고, 얘가 이쪽 한 다음에 얘가 일로 오고, 얘가 여기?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여기? 이건 뭐야? 근데 발이 이렇게 생긴 것 같죠? 의자죠? 얘가 여기? 얘 돌리고? 아니야, 머리, 머리, 머리. 됐다. <laughs> 오, 빨리 되네요, 이거. 아이가 엄마의 옷을 잡아당기고 있어. 엄마! 목소리. 왼쪽 아래 해파리 같은 거 있다. 이번에도 또. 나 맨날 혼자 밥 먹는 거 싫어. 편의점 도시락만 먹고. 어딘가 가고 싶어. 데려가줘. 응석 부리는 게 후타바지. 그러니까 젊은 여자의 목소리가 투정 좀 부리지 마. 엄마도 노력하는 거 안 보여? 아유, 정말. 뭐 그런 게 있었다고. 저렇게 짜증내다가 갑자기 투신했나? 화를 심하게 내네. 유서에서 말하던 그 육아 노이로제인가? 아이가 응석 부리는 건 당연한 건데 이게 쌓이고 쌓여서 자살까지 하게 되었다는 건가?
け ど
나는 죽어야 해. 내가 죽였어. 그래서 무덤에 있어. 죽을 거야. 딱하긴 한데 그래도 자기가 뭔가 해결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우리한테 구원을 청한 거겠죠? 그러니까 도와줘야지.
感じるぞ。
가자. 와, 이건 열리긴 했는데 뭐야 이거. 딱지 붙어있네.
おい、開かねえ ぞ。
뭐야, 안 열리잖아.
どっかに仕掛けがあんのか？
あれ、この扉。
이 문 걔 문 아니야?
見覚えがあるな。
낯이 익는데? 저 X자가 낯이 익는데 얼굴 표정이.
あ、双葉の部屋。それだ。
なんで開かねえの？
誰も立ち入らないという認知か。
아, 인지가 박혀있다.
よくここまでたどり着いたな。この先は王の間だ。
이 너머는 왕의 방이다.
だったらこの先にお宝あんのか？
왕?
そうだ。しかしここを開けるには私の許可が必要だ。
じゃあ開けてくれよ。
열어줘. 허가해줘.
私は開けられない。招き入れてもら
초대를 받아라.
なんでだよ、お前のパレスだろ。
モナ、どういうこと？
シャドウは双葉であって双葉本人じゃない。
이중인격인가요?
現実の双葉の許可が必要 ってことだ。
아, 하긴. 그러니까 이전에 하던 것처럼 인지를 바꿔야 된다는 건데 이거 성가시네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문을 열게 해야 된다는 거잖아.
つまり双葉ちゃんに部屋を開けさせて中に入れてもらえればいいってことね。
그게 힘들어서 지금 이거 하는 거 아니었어, 우리?
ここまで来たお前らならできるかもしれないな。
오, 협조적이야.
一度現実に戻るしかないね。
でも確かマスターが言ってたわ。絶対入れてくれないって。
절대 들여보내지 않을 거라고 했어.
重度の引きこもりだったな。
どうやって入れてもらう？
迷っていても始まらない。やるしかないわね。それがあの子の望みなんだから。
私も強引にでもやるべきだと思う。
気合入ってんな。
また忍び込まざるを得ないか。
또 몰래 들어가야만 하는 건가? 문 따가지고 들어가야 될 텐데.
ジョ ーカー、決行日は任せる。マスターに見つかった時の言い訳考えといて。
<laughs> 전부 다 나한테 떠넘긴다는 거지? 자신 없어. 알았다.
頼りにしてんぜ、リーダー。
というわけでやることは分かったな。
あ、そうだ、予告状くれ。アリババが送ってきたやつ。
알리바바가 보냈던 걸 줘.
そんなものどうするんだ。
俺ら怪盗だぜ。予告するに決まってんだろ。開けたらお宝の部屋っつうなら、その場で渡しときゃすぐ取れんじゃん。
열면서 그냥 동시에 예고장도 미리 해놓자라고.
クイーン、文面考えんの手伝ってくれ。
しょうがないわね。
こっちは任しとけ。お前は部屋にいつ押し入るか考えてくれよ。頼むぜ。
뭐라고 쓸까요, 이번엔?
<laughs> 흔한 조별과제의 조장이다. <laughs> 슬프네요. 이번에 SP가 좀 많이 남았네요. 너무 아꼈었나? <laughs> 이번 탐험에선 거의 한 반씩은 남기고 있네. 앞으로 계속 이럴 거예요. 근데 이제 던전 공략할 땐 계속 이러고. 부족한 거 있나? 레벨이 좀 부족한데 레벨 노가다 할 만한 좋은 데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레벨 노가다라 이번 플레이할 때 좀 그거 했죠. 이번에 경계도 빵프로로 그냥 유지하고 했었죠. 그래가지고 그런 걸지도 몰라도 좀 전투가 적었달까. 적었다고 말하기도 애매한데. 아, 근데 메멘토스 가면 되나 그냥?
こ こで一旦。
메멘토스 가서 할까?
つけておこう。
어차피 메멘토스에서 노가다 할 텐데.